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5편 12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879쪽에 있습니다. 시편 105편 12절부터 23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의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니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최근 약속이 무산된 적이 있으세요? 우리는 너무 지금 약속이 남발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남발되는 만큼 그 중요성도 역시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본래 성경에 나오는 약속은요, 생명과 직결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약속한다는 것은요, 생명을 걸고 하는 것이므로 또한 약속을 깬다는 것은 결국 죽음을 각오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제 족장들의 여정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이 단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면 여러분이 아는 아브라함과 또한 이삭과 또한 야곱과 에서를 이어서 오늘 요셉에 이르기까지 이야기들이 아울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이제 언약을 맺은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은요, 기꺼이 수십 명의 가족들을 그리고 수백 명의 종들을 거느린 이제 족장에 불과했습니다. 크지 않았지요. 근데 그 후손이 가나안 땅을 소유하리라고 하는 그 약속은 이미 그들에게 주어졌지만 정작 그들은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며 또한 가진 땅이라고는요, 결국 굳이 보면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내 사라를 매장하기 위해서 샀던 막벨라 굴뿐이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땅도 없는 것이죠.
실제로 이스라엘의 수가 너무 적어서 오늘 성경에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그네가 되었고 또한 그들은 다른 민족 사이를 떠돌아다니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언약의 혜택을 또 누리지 못한 것은 또 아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고 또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또한 더 놀랍게도 주위의 많은 강한 나라들, 강한 자들의 그 억압들을 막아주시고 심지어 그들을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요 또 선지자로 인정을 하셨더라고요. 우리 14절 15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시작. 그러나 그는 사람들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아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은요, 비록 여러분 완성되지 않았음에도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는 힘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한 주님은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그 다스릴 것을 이미 약속해 주셨습니다. 비록 아직 그 언약의 땅이 완성되지는 않았지만요. 즉 하나님은 이제 언약을 믿고 또 따르는 자들을 또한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시편 89편 3절부터 5절에 보니까요, 또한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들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곳뿐만 아니라 여러 많은 시편 가운데에 이런 유사한 고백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요, 기억을 해야죠. 어떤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연약하고 힘없는 나라도 우리를 돌보시고 또한 우리가 약함에도 불구하고 강한 자 위에 세우신다라는 사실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루도 너무 여러분 힘없게 그리고 너무 이렇게 자존감이 낮게 살아가지 마시고요. 오히려 여러분, 나는 강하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으로 비롯하여서 주신 그 은혜 때문에 나는 강하다라고 여러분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다음 구절에 보니 이제 요셉이 등장을 하네요. 즉 요셉을 단련시키는 사건 하나가 등장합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니까 들게 하사 어떤 뜻일까요? 히브리어로 보니까 바이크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원형을 보니까 카라였습니다. 카라.
카라라는 것을 보니까 부르다, 소환하다, 그리고 초대하다 이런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들게 하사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기근을 주셨는데 단지 이게 자연적인 재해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안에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기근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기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이 나를 위한 특별한 가장 좋은 그런 훈련을 우리에게 주실 때도 있습니다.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그냥 우연히 우리에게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어떤 거요? 주권적인 섭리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야곱의 가족들을 애굽으로 보내기 위해서 가만히 두면 안 떠날 거니까 어떻게 보면 기근이라고 하는 이 자연재해를 주어서 어떻게 해요? 떠날 수밖에 없도록 하시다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는요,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은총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 말씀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니라. 그의 말씀이 그를 어떻게 해요? 단련하였도다. 아멘. 나를 단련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통해서 우리가 말이죠, 단련되어지고 우리가 그 욥의 고백처럼 정금같이 나오는 그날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또한 신학적인 해석에서 제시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응할 때까지라는 그 말씀이 요셉을 단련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은 오늘 보면 문맥상 요셉이 지금 감옥에서 나올 때까지, 즉 사면의 말씀으로 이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셉은 사면의 말씀이 이르기까지 감옥에서 어떤 시간을 보냈습니까? 고난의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요셉 말이죠. 또 모든 또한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된 오늘 시편 기자는요, 요셉이 받은 고난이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즉 모두 하나님의 행하심이었다고 그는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고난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근심하거나 우리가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만날 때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요셉은요, 억울한 종살이를 했지만 신실하게 하나님은 오늘 그가 의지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앞으로 그가 애굽의 주권자가 되도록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20절부터 보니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왕은 요셉을 석방하여서 그를 자유롭게 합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또한 뭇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여러분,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 여러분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한 계기로 말미암아 그가 누구 앞에 서게 됩니까? 바로 왕 앞에 서게 되었고 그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바로 왕은 이자를 내가 세워야 되겠다 하여서 애굽 전역에 발생했던 그 당시에 심각한 기근이 일어날 것을 알고 철저히 대비하는 그런 총리가 됐다 아닙니까? 여러분, 23절에서의 그 요셉이 겪었던 그 일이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내려가 그들이 정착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음을 하나님은 그 시편 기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애굽, 그리고 애굽에서 고란 또한 그들이 가야 될 그곳, 그리고 앞으로 살아야 될 그곳은 막막한 것이 아니라, 그리고 각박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런 땅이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놀랍게도 시인은 이를 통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당하는 이 고난은 이후에 영광을 위해 필요한 과정일 뿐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가 로마서 8장 18절에서 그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무엇과 비교할 수 없다고요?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잘 아시잖아요. 내 몸도 하나님께 내가 관제로 다 드리겠습니다. 이방의 그릇으로 부림받은 나가 하나님 내 몸, 내 생명 아끼지 않고 나는 오늘도 복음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위하여 그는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그 8절에서 이런 고백을 했잖아요. 아, 그렇구나. 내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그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구나. 그렇다면 우리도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고난을 허락하지만 그 안에 무너지지 않게 지키시며 결국에는요, 영광을 얻게 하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요, 잠시 얻어서 기쁨을 주는 세상의 즐거움, 그리고 잠시 내 손에 쥐어서 주는 그 만족함, 그리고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안전함과 이 안락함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기쁨들을 우리가 사모하고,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땅이 내 땅이 아니라 우리의 땅은 앞으로 있는 하늘, 천국, 그 본향을 향하여서 오늘도 이 믿음의 여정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